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 레인지 로버의 어떤 버전을 구입하든 차체는 완벽한 상태를 유지하지만 이후에 부주의한 복원으로 인해 차량이 심각한 사고를 당하지 않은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결국 SUV는 선험적으로 부식에 신경 쓰지 않는 전체 알루미늄 차체를 가지고 있으며 페인트 작업은 단거리 선수의 내구성으로 구별됩니다. 칩이 나타나면 몇 년 동안 사용한 후에만 발생합니다. 그리고 바디 자체는 외부의 가벼움과 경쾌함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강도와 강성이 특징입니다. 내부 장식 요소의 크롬 코팅은 겨울을 쉽게 견디지 못합니다. 비교적 신선한 표본에서도 흐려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딜러들은 2017년 이하로 생산된 스타일을 변경한 자동차에는 더 이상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소유자는 종종 문 잠금 장치가 걸려서 파손되면 내부로 들어갈 수 없다고 불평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앞문과 트렁크 lid가 이로 인해 어려움을 겪습니다. 2013에서 2014년에는 모든 도어 락의 불량률이 최대 70%에 달했다고 합니다. 사실 딜러들은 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신청한 모든 사람에게 보장되는 새로운 메커니즘으로 교환했습니다. 2015년부터 회사가 자물쇠 공급업체를 바꾸면서 이 문제는 잊혀지기 시작했다. 그러나 약한 경첩이 계속해서 방해를 받아 운전석 도어와 뒷문이 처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2016년 모델부터 이러한 오작동은 과거의 일이 되었습니다. 회사는 이 결함을 제거하기 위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무열차 출입 시스템도 오작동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문제는 일반적으로 대리점에서 소프트웨어를 다시 프로그래밍하여 해결되었습니다. 멀티미디어 결함도 짜증나고 오디오 시스템은 플래시 카드를 선택할 때 변덕스럽습니다. 모든 항목을 읽지는 못합니다. 첫 번째 시스템에서는 소프트웨어가 다소 투박했지만 이를 해결하기 위해 반복적으로 조치를 취하고 시스템을 정기적으로 업그레이드했습니다. 그러나 주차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때때로 결함이 있고 멀티미디어 시스템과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가 변덕스럽고 헤드라이트와 랜턴의 표시등이 켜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온보드 전자장치는 고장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공평하게 말하면 이러한 모든 변태는 전원을 차단한 후 저절로 사라집니다. 즉, 배터리의 음극 단자를 일시적으로 제거하거나 엔진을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건 그렇고 배터리를 주시해야 합니다. 여러 전원을 동시에 사용하거나 예를 들어 최대 1000와트의 전력을 가진 오디오 시스템이 허용할 수 없을 정도로 오랫동안 재생되면 배터리가 소진될 수 있습니다. 모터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업데이트된 소프트웨어 설정은 귀뚜라미가 사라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귀뚜라미는 어떤 경우에는 뿌리를 잘 내리고 심지어 번식하기도 합니다. 사실 희귀한 표본은 이러한 부를 자랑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고급 SUV 내부에는 침묵이 지배합니다. 표준 방음은 매우 효과적이며 내부는 고품질이 값 비싼 마감재에 만족합니다. 엔진 세트는 영웅적인 외관과 존경스러운 실내 장식과 일치합니다. 가장 약한 가솔린 V6라도 340마력의 출력을 내는데 이는 2014년부터 엔진 라인에 등장했다. 그리고 2016년에는 510마력 V8이 550마력의 비슷한 용량의 V8과 함께 출시되었습니다. 스타일을 변경한 후 V8 엔진은 525마력과 565마력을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제품군에는 하이브리드 설치의 일부로 작동하는 2리터 터보 4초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솔린 엔진은 신뢰성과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고장은 발생하지만 널리 퍼지지 않으며 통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기존 터보차저 대신 압축기를 사용하여 뛰어난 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설계 솔루션은 이전에 많은 자동차 제조업체에서 널리 사용되었으며 이를 통해 엔진의 출력과 토크를 크게 높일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대기로의 유해한 배출, 특히 연료 소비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따라서 지난 2에서 30년 동안 깨끗한 배기가스 배출과 효율성을 위한 투쟁이 엄청난 규모를 차지했을 때 이러한 엔진은 한동안 잊혀졌습니다. 영국 운전자들은 가솔린 V자형 엔진을 슈퍼차저로 부활시키는 동시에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건 그렇고 이 볼륨의 장치에 대한 엔진의 식욕은 상당히 완만해졌습니다. 또한 수년간의 생산을 통해 V6 및 V8 압축기 엔진의 대부분의 어린 시절 질병은 이미 거의 완전히 치료되었습니다. 발전기, 코일 및 점화 플러그, 엔진 냉각 라디에이터 및 에어컨, 구동 벨트 및 타이밍 체인의 조기 고장과 같은 사소한 고장이 발생합니다. 이전 차량과 첫 번째 차량에서는 이미 50에서 8만 킬로미터에서 이러한 엔진의 타이밍 체인이 늘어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장치의 서비스 수명을 늘리기 위해 취해진 조치로 인해 최대 20만 킬로미터의 체인을 잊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5년 미만의 SUV에서는 더 이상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동차를 선택할 때 V8은 6보다 유지관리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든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또한 영국 SUV의 엔진 예비 부품 비용은 상당히 높으며 서비스 기술자는 작업에 대해 터무니없는 청구서를 발행하는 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동시에 휘발유 8초은 상당히 탐욕스럽습니다. 도시 주기에서 연료 소비량은 25리터, 100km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레인지 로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엔진은 효율성이 괜찮은 3리터 디젤 엔진으로 간주됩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는 사실상 문제가 없습니다. 그의 전임자에서 그를 괴롭혔던 주요 문제들, 잠금장치를 돌리지 않고 설치된 크랭크샤프트 라이너는 이제 완전히 해결되었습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 엔진 설계도 크게 변경했습니다. 주입 노즐, 터빈 및 고압 주입 펌프는 여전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따라서 디젤 연료 품질 문제는 매우 심각합니다. 그러나 적절한 유지 관리와 고품질 디젤 연료 및 오일 사용을 통해 이러한 장치는 종종 최대 25만에서 30만 킬로미터까지 지속됩니다. ZF 8단 자동 변속기는 거의 같은 시간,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 그러나 일회성 고장도 주기적으로 발생합니다. 밸브 본체가 파손되어 토크 컨버터 또는 변속기 제어 장치를 교체해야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반복하지만 상자는 매우 안정적인 것으로 간주됩니다. 그러나 일부 궤양은 비교적 신선한 표본에 나타납니다. 때로는 적당한 주행거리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비상 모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130km/h 이상의 속도로 주행하는 동안 자동 변속기가 작동하지 않으면 후방 기어박스와 엑슬 샤프트가 동시에 고장납니다. 보증 기간 내에 이런 일이 발생하면 좋을 것입니다. 동시에 전륜구동 변속기에는 결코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오프로드 주행 후에는 트랜스퍼 케이스와 기어박스의 윤활유를 주기적으로 교체하거나 더 나은 방법으로 교체하면 됩니다. 레인지 로버 소유자의 대다수는 결코 아스팔트에서 운전하지 않습니다. 전송 하드웨어가 일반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경우 제어 전자 장치는 때때로 불쾌한 놀라움을 선사합니다. 예를 들어 기어 선택기 와셔가 갑자기 막힐 수 있습니다. 엔진이 시동될 때 단순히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사실 선택기는 콘솔과 동일한 평면에 움푹 들어가 있으며 엔진이 시동되면 부드럽게 위로 움직입니다. 퍽을 돌리면 기어가 전환됩니다. 매우 스타일리시해 보입니다. 따라서 퍽은 단순히 거기에서 다시 나가기를 원하지 않거나 거의 상승하지 않은 채 즉시 떨어지고 숨겨집니다. 당연히 자동차는 움직일 수 없습니다.
이 문제는 1세대 4세대 레인지즈에서 흔히 발생했습니다. 이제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게다가 우리는 최소한의 비용으로 이를 제거하는 방법도 배웠습니다. 섀시에는 서보 및 제어 전자 장치도 가득 차 있어 SUV 소유자뿐만 아니라 딜러에게도 패닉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때로는 프론트 서스펜션의 knocking으로 인해 레버 및 steering rack과 함께 프론트 서스펜션 전체가 교체되었습니다. 그러나 범인은 불규칙한 도로를 주행할 때 덜거덕거리는 소리를 내는 active anti-roll bar였습니다. 영국인이 stabilizer의 디자인을 변경할 때까지 섀시를 두드려도 레인지 로버 운전자는 긴장을 풀 수 없었습니다. 2014년 말에야 그들은 강화된 하부암과 함께 현대화된 장치를 자동차에 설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소유자는 딜러와 함께 더 자유롭게 숨을 쉬었습니다. 현대화에도 불구하고 무소음 블록과 볼 조인트로 조립된 전면 control arm은 10만 킬로미터 이상을 견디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Active steering rack에 대한 불만도 있으며 노크가 발생하면 딜러는 교체를 제안합니다. 섀시에서는 공압 요소 또는 더 정확하게는 유지 관리할 때마다 먼지를 청소하는 것이 권장되는 고무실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결국 요소 자체의 자원은 꽃밥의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실린더가 공기를 오염시키기 시작하면 지속적인 작동으로 인해 압축기가 곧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압축기의 수명을 연장하려면 유지 관리할 때마다 먼지를 청소하는 것이 규칙입니다. 5년 사용 후 펌프 벽은 부식으로 인해 단순히 썩을 수 있습니다. 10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후에는 active anti-roll bar를 수리해야 합니다. 2014년 디자인이 개선된 후 노크를 중단했지만 많은 요소의 자연스러운 마모는 아직 취소되지 않았습니다. SUV의 휠 베어링은 내구성이 부족하여 5만에서 7만 킬로미터 후에 교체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4세대 레인지 로버에서는 선천적인 문제가 대부분 사라졌습니다. 엔진과 자동 변속기에 대한 불만은 거의 없으며 액티브 서스펜션과 전 륜구동 변속기의 내구성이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사실 정기 고장이 발생하기는 하지만 그렇게 자주 발생하지 않으며 수리에 큰 비용이 들지도 않습니다. 모든 질병이 이미 치료된 2015년 이전의 중고 SUV를 구입하는 것이 더 수익성이 높습니다. 그러한 모델이 있거나 있었다면 댓글에서 무엇이 어떻게 깨지는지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세요.